오늘은 칠월 구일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에 나갔고요. 우선은 또 봉담에서 너무 콜이 없다 보니까 봉담 탑텐이라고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봉담 탑텐이 왕림에 있더라고요. 봉담 이 지구에도 탑텐이 있어서 혹시나 해서 잡았는데 또 봉담에서 그래도 뭐 대기할 바에는 이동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고객님한테 양해 드렸고요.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릴 것 같다고, 뭐 그 전에 도착은 하겠지만 우선은 뭐 양해 한번 드렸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너무 힘이 안 나긴 하는데 그래도 뭐 한 열한 시 좀 넘어가면 좀 더 시원해질 거라 믿고 오늘은 좀 서두르지 않고요. 좀 장타 위주로 좀 타보겠습니다. 너무 더워서 삥으로 여러 번 실었다 내렸다는 것도 좀 힘이 지칠 것 같고요. 최대한 좀 장거리 위주로 한번 잡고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울, 더울 땐 물 많이 먹어야 되고요. 무조건 몸이 좀 이상하다 싶으면 국물 하기보다는 빠른 회복이 최우선입니다. 건강이 최우선이라는 거. 없다 보니까 집에서 콜 뜨면 나가야지 나가야지 하니까 아, 도저히 나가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다행히 떠서 나오긴 했는데 우선은 먼저 나왔습니다. 근데 나오는 시점에 콜이 잡혀가지고 다행이고요. 겨울에는 추워서 나가기 싫고 여름에는 더워서 나가기 싫고, 지금 또한 또 지나가면 가을 되면 여름이 더 낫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니까 지금 힘든 여름 한, 한 달이면 막 버티면 좀 나아지리라 믿고 계절 영향 받지 않고 기분에 영향 받지 않는 매출을 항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도착해서 너무 콜이 없어가지고 삥으로 그냥 오목천동 하는 거 우선 잡았습니다. 아, 콜이 너무 없는 상황이라서 좀 위치 이동을 해가지고 다음 콜도 한번 연동 연계될 수 있도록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리 하시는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게 단가만 너무 생각을 하시는데 연계성이 더 중요합니다. 프로그램상 한번 타고 내렸을 때 바로 더 십 분 안에 콜 주는 영향이 더 크고요. 대기에서 일 분당 천 원씩 날릴 바에 계속 이동하면서 콜 타야 됩니다. 더군다나 더워서 밖에 있으면은 터집니다.
성일의 강수혁 의장 조만간 검찰 수사를 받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금융위원회 산하 자본시장조사 기구인데 지난 일 일 사이버
도착해서 한 십 분 정도 힘들게 대기하니까 고색동에서 향남 가는 거 잡았습니다. 아, 오늘 진짜 날씨 무지하게 덥습니다. 내리자마자 바로바로 손님 거 타야겠습니다. 단가고 뭐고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더워서 진짜 쓰러질 것 같습니다. 향남 상신리에 도착했고요. 어, 향남에서 좀 높은 단가들이 많이 떠서 한번 잡고 나가 보겠습니다. 아직 나가는 콜이 좀 많아서 향남 삥을 몇 개 좀 타고 좀 기를 모은 다음에 멀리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향남에서 아직 콜이 또 많으니까 좀 마음의 안심이 돼서 우선은 향남에서 조암 가는 거 갔다가 조암 갔다가 없으면 향남 나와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향남에서 최대한 우려먹을 만큼 우려먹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조암 들었는데 콜이 없어가지고 우선 향남까지 천천히 좀 나가보겠습니다. 향남에서 안성 가는 거 좀 높은 거 잡았고요. 안성 가서 저거 없으면 라이딩해서 올 생각으로 뭐 아직 시간이 얼마 안 돼가지고 열한 시 이십 분이어서 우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 없으면은 뭐 오산까지 라이딩해서 나오죠 뭐. 가봅니다. 안성 너무 콜이 없어가지고 오산까지 우선 라이딩 계획대로 한번 라이딩 가보겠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사십 분 갑니다. 이게 진짜 안성맞춤 만드는 공장이니 처음 봤네. 안성에서 안성탕면 나오는구나. 신기하네. 형은 이 시간에 선선해가지고 생각보다 놀랬습니다. 낮엔 너무 더웠는데 어, 이렇게 선선함을 느껴볼 수 있다니까. 이런 라이딩 하면서 또 이런 선선함 느끼고 나쁘지 않네요. 존버가 때로 좋을 수도 있는데 뭐 사람에 따라 직감에 따라 나가는데 저는 안성에 있으면 존버 잘 안 합니다. 무조건 나갑니다 빨리. 지금 시간에 더 기다리다가 한두 시 될 바에는 차라리 오산 가서 집 가는 방향을 잡는 게 더 저는 탁월하다 봅니다. 네, 한 이십 분 와우 달려오니까 용인 남사까지 왔고요. 한 여기서 한 십오 분만 더 가면 오산 시청 주변에 아마 도착할 것 같습니다. 한 시 좀 넘은 시점으로 이제 오산까지 왔는데, 아, 오산에 콜이 없네요. 또 오늘 뭐 한 적당한 금액을 벌었으니까 그냥 또 봉담까지 철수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지금 뭐 배터리 아직도 오십팔 볼트라서 집까지 가도 충분하고요. 안성에서 뭐 봉담까지도 쏠 수 있는 킥보드 슈퍼쿠퍼 너무 만족합니다.